안녕하십니까. 기출 뽀개기 해설 10번째입니다. 물권 변동 보시겠습니다. 중요하죠. 물권 변동에서는 특히 요 부동산 물권 변동 186조 등기를 요하는 경우, 187조 등기를 요하지 않는 경우 구별 여부, 그 다음에 등기와 관련해서 특히 가등기, 중간생략 등기, 등기 청구권, 등기의 추정력, 이런 것들이 단독 문제로 잘 나오죠. 또는 그냥 단순하게 다 싸잡아서 그냥 부동산 물권 변동에 관한 문제, 이게 나오죠. 이 부동산 물권 변동에 관하여 옳은 거 틀린 거 물어보게 되면 그냥 전체적으로 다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혼동이 나오죠. 물권 소멸 사유로 혼동. 이런 것들이 물권 변동 파트에서 주로 출제가 되는 부분들이고, 특히 부동산 물권 변동에 집중해서 출제가 된다. 등기 관련해서 그런 유형 살펴보시면 됩니다. 자, 1번. 물권 변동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동그라미 1번 상속. 상속은 포괄승계죠. 피상속인이 사망하게 되면 그 피상속인이 사망한 때 피상속인의 권리와 의무가 포괄하여 상속인에게 넘어가죠. 그러니까 점유권도 당연히 넘어가겠죠. 특히 1번은 조문이 있죠. 점유권 가면 193조. 자, 이때 특히 조심할 게 뭐예요? 피상속인이 사망한 때 상속인이 피상속인의 사망 사실을 몰라도 권리가 이전된다. 기억하시면 되겠죠. 2번. 등기는 물권의 존속요건은 아니죠. 따라서 등기가 원인 없이 말소됐다. 즉 불법 말소되었다 하더라도 권리는 소멸한다 안 한다? 소멸하지 않는다. 즉 권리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죠. 3번. 신축 건물의 보존 등기가 건물 완성 전에 이루어졌어. 무효여야 되죠. 근데 건물이 완성됐고 그 완성 전에 한 보존 등기 내용과 완성된 건물이 동일해. 그럼 무효라고 할 수는 없다. 이게 판례죠. 4번. 부동산 공유에서 공유물에 관한 보존행위는 공유자 각자가 할 수 있죠. 두 번째, 이 공유물에 관한 보존행위가 뭐가 있을까? 두 가지 생각하시면 돼요. 제3자가 무단으로 등기했다. 요 경우하고 제3자가 공유물을 무단 점유하고 있다. 요 두 가지 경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부동산 공유물에 대해서 제3자가 무단으로 점유하고 있거나 무단으로 등기를 했다. 그럼 각 공유자는 보존행위로서 전부말소 청구, 전부반환 청구 할 수 있다. 전부말소 청구, 전부반환 청구 할 수 있다. 5번 부동산에 관해서 적법 유효한 등기에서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의 점유. 이건 취득시효 요건인 점유라고 볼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죠? 이 사람은 이미 적법 유효한 등기를 해서 소유권을 취득한 사람이에요. 따라서 이 사람이 부동산을 점유하는 것은 정당한 점유니까 굳이 취득시효 요건으로서 점유에 해당한다 라고 할 이유가 없지요. 5번이죠. 네, 틀린 것은 4번이 될 겁니다. 하나하나가 만만치 않죠, 지문이.